자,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fx와 gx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그래프를 그릴게요. 자, x축, y축 그려놓고 역함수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y는 x 그래프를 그려놓고 시작을 합시다. 네, 여기 x축, y축 그리고 y는 x를 그려주세요. 이 y는 x에 대칭을 한 게 역함수가 될 테니까 얘를 그어놓고, 자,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요 함수를 그리면 0,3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얼마죠? 4분의 1이죠. 그러니까 y는 x보다 기울기가 완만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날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은 영역에서는 2분의 5x 더하기 3이에요. 역시 0,3을 기준으로 기울기가 2분의 5, 즉 y는 x보다 기울기가 가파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의 역함수를 gx라 할 때 역함수를 내가 파란색으로 gx 그려볼게요. 그럼 일단 0,3이 있는데 얘를 대칭하면 3,0이 될 테고, 당연히 y는 x와 교점들 지나면서 이렇게 직선, 직선 연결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전체 부분인데 좀 나눠볼게요. 분홍색 부분과 파란색 부분을 더하시면 되는데 대칭성 때문에 이 양쪽 넓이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분홍색 넓이를 구해서 그냥 두 배를 해야지 하셔도 괜찮다고요. 그러면 두 배 곱하기, 자, 요 분홍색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건데 교점들을 찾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위에 1, 4분면에서의 교점은 4분의 1x 더하기 3과 y는 x하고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4분의 3x는 3 이렇게 되니까 x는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4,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3, 4분면에서의 교점은 2분의 5x 더하기 3 이것과 x 얘를 연립하시면 되고요. 2분의 5에서 2분의 2x 빼니까 2분의 3x는 마이너스 3, x는 마이너스 2가 돼요. 그래서 3, 4분면에서의 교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여기 y절편 0,3이었으니까 얘는 그냥 신발끈 정리로 쓸게요. 자, 일단 두 배 했고요. 분홍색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네, 0,3, 4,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리고 0,3 한 번 더 쓰세요. 네, 그러면 얘는 자, 이쪽 방향으로는 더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2 곱하기 얘네는 약분이 되고요. 자, 하늘색 부분 더하면 0 안 쓸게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빼기, 자, 분홍색 부분은 뺄 거예요. 얘네들은 곱한 애들을 싹 더해서 뺍시다. 12, 마이너스 8, 0 제외하고요. 자, 요거의 절대값 해주셔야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4. 네, 절대값 한 결과는 18이 됩니다.
자, 2번에서도 똑같이 해보죠. 얘가 숫자가 좀 복잡하게 나왔지 앞에랑 똑같은 문제예요. 자, 정의역과 치역이 모두 실수 전체 집합이고 역함수가 존재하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얘네들 기울기가 부호가 똑같아야 된다. 요걸 기억하세요. 자, 2분의 1이 양수기 때문에 a제곱 빼기 1도 양수여야 해요. 그래서 a 얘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되고 얘 범위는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a가 1보다 크거나 되겠죠? 근데 a가 1보다 큰데 최소의 양의 정수니까 여기에서 그 최소의 양의 정수 a 값은 2가 될 거예요. 아, 이 부분이 어려웠구나. 자, 그래서 a의 값이 최소의 양의 정수다. 그 a를 구하는 방법이 얘네 기울기의 부호가 똑같아야 하니 a제곱 빼기 1이 양수다 하셔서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1을 넣었더니 3 들어가죠? 그러니까 요 계산한 결과 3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식이 3x 마이너스 10 요렇게 되겠네요. 그럼 역시 똑같이 그릴게요. x축, y축. 자, 역함수를 실제로 이제 안 그릴 거예요. y는 x 기준선 그려놓고요. x는 4가 경계가 되겠죠? 네, x가 4일 때 얘 넣으면 2가 되네요. 그래서 4,2. 자, 그리고 원점을 지나는 거고 0보다 작은 거니까 4보다 작다 범위니까 여기는 이렇게 뚫어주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3x-10은요. 일단 4를 대입하면 2가 되죠. 그래서 4,2에서 이어지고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4,2에서 이어지고 기울기가 3이니까 이렇게 그려주죠. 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여기 둘러싸인 부분 요거를 2배 하셔야 돼요. 왜? 요게 대칭을 시켰을 때 역함수하고 만나는 부분이 이거랑 똑같은 게 생길 거라고요. 자, 안 그려도 바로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혹시 그린다면 요렇게 그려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분홍색 부분과 하늘색 부분이 똑같아진다. 네, 요 정도면 됐죠? 그래서 2배에 일단 2배 나중에 하면 까먹으니까 미리 써놓고 갈게요. 자, 분홍색 할 거예요. 2분의 1에. 자, 세 점 좌표 구해서 할게요. 일단 하나 알고 있는 게 4,2고요. 아, 0,0 쓰는 게 편하겠다. 얘는 무조건 0,0이에요. 왜? y는 x도 0,0 그리고 y는 2분의 1의 x가 0,0을 지났으니까 0,0 그 다음에 4,2. 자, 얘 하나만 찾아주면 되겠죠? 얘는 2분의 1 x하고 x하고의 교점이에요. 아니, 2분의 1 x가 아니죠. 얘 누구야? 파란 그래프 3x-10하고 X하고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2x가 10이니까 x는 5. 자, 5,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5, 5, 그 다음에 0,0 한 번 더 쓰고요. 2분의 하고는 약분이 됐네요. 그래서 얘네 자, 더할게요. 20이죠? 0, 20, 0 빼기 그 다음에 반대방 뺄게요. 0 그리고 색깔 달리하죠. 0, 10, 0 이거를 빼니까 빼기 10. 그래서 넓이는 10이 되네요.